안녕하세요, 테이크입니다. 오늘 딱지 소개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푸크린 이게 사기예요. 몬스터볼이랑 뒤에는 진짜 사기. 이거는 판장은 그대로 이거 뒷면은 이거고요. 이건 스페셜 딱지여서 글이 보이시려나? 판장인데 스페셜 딱지여서 이렇게 됐고요. 꼬부기 그리 보이시죠? 네, 몬스터볼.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고요. 파루빗인데요. 파루빗도 마찬가지로 몬스터볼입니다. 잉어킹도 몬스터볼이 맞습니다. 뿔카노, 롱스톤. 지금 밖에 손님이 와가지고 그런데 이건 비비용 네오코일. 그 다음에 슈프, 진주몽 스페셜 딱지, 메이클, 캐터피. 이거 더 많이 있는데 저는 그냥 손님이 많으니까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죠. 바이바이.